오늘 그 문화 한끼라 하는 그 컨텐츠 자체도 좋았고요. 그리고 마을 주민들끼리 콜라보라든지 또 지역의 기업체라든지 이렇게 이런 연출 자체가 기획 자체가 너무 힘든 건데 사실 기회가 잘 없지 않습니까, 저희들한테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오늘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를 <laughs> 좀 많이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테크엔이 구지 국가산업단지에 속해 있는데 사실 뭐 여기 지역분들하고는 접할 기회가 잘 없었는데 이번 행사를 통해서 뭐 지역 주민들하고도 만나 뵙고 그리고 뭐 행사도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 오늘은 뭐 공연을 보는 그런 문화 행사였다면 앞으로는 또 다양한 다른 행사들도 준비된다면 좋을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 오셔가지고 같이 음악, 노래도 불러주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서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마을에서 두부 같은 거 이런 거 뭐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걸 만들어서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줬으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이 동네 창리 이름만 들어봤지 동네가 어디 있는지는 정확하게 몰랐거든요. 여기서 지금 몇 년 동안 근무하면서도 창리라는 동네 위치도 모르고 근무를 했는데 창리라는 동네도 이제 위치가 어디쯤인지는 오늘 알게 됐고요. 지역 주민들은 처음 봤습니다. 우리 회사가 동네랑 조금 떨어져 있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 볼 일이 전혀 없는데 주민들도 보게 됐고, 회사 다니면서 이런 행사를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즐겁더라고요. <laughs> 이장님께서 이 동네 유래를 짧게 설명은 해주셨잖아요. 이 동네에서 두부가 유명하다는 것도 오늘 처음 알게 됐고, 도동서원도 제가 이름은 들어봤는데 대충 위치가 어디 있는지도 이제 알게 됐고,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마음도 생기고, 달성이 문화 도시로 이런 쪽으로 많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달서 구민이지만 참 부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달성문화도시!